못 가? 아, 청룡성이 어디 있지?
한 번도 안
여긴 배고 국내성으로 가야 되나? 여긴 주작. 다음이 청룡성이겠지? 아, 여기 부금 없어 원래?
머리, 머리 위에. 아, 진짜 여기로 가는 게 맞나, 근데?
아,
아니,
머리?
집에 있다.
신수 성물 조합. 무엇을 원하시오? 청룡신검을 만들고 싶소. 성물을 조합하여 청룡신검을 만드는 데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소.
야, 밑에까지 내려가.
먼저 재료 간 조합에 대한 설명을 하겠소. 공성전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재료로는 청룡 현안부, 청룡 예조부, 청룡 녹각부,
야, 여기서 죽으면 죽어야지, 이제.
청룡 보조부가 있소. 이 재료들이 부자로 끝나는데 주목하시오.
아까 도핑 좀 받아올게, 내가.
각각의 재료별로 10개씩 당신 스스로 조합하면 그 이름이 진, 10개가 진이고 그걸 또 10개 모으면은 정으로 끝나고,
지금 그래도 규성이한테 말 좀 해줘. 해봐.
그러니까 1%, 10%, 100%로 조합을 하면 그렇게 질 수 있다는 거고.
너 마이크
어, 알았어. 어? 백업은 안 된다. 나 돌아갈게. 어?
거의 실패한다는 거는 완전한 실패는 없다는 거 아니에요.
이 벌써 다 냈는데?
그래, 어떤 재료를 구해오셨소? 청룡 현안부, 청룡 예조부, 청룡 녹각부, 청룡 보주부로 조합하겠소.
들어가야 돼, 어떻게 아, 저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, 이제? 다시.
아, 또 주냐?
아, 바로 앞인데.
뜰 거야?
네 옆에 있다.
응.
한번
어떻게 뛰네.
좌삼삼 우삼삼 해볼까? 하나, 둘, 셋.
하나 더.
하나, 둘, 셋. 동그라미 세 번.
아, 근데 자기장 너무 아파.
하나, 둘, 셋. 여기 인자 동그라미 안에
나 안 들어가겠는데?
맞추고. 제발, 제발,
올라가다 길이라서 그냥.
아,
제발,
아씨.
어,
제발.
없어, 없어. 갔어, 갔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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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낭 찍고 들어가.
이거 늦었다.
3, 2,
늦었어, 늦었어. 의료 키트가 2초가 더 걸려.
1. 어림없지?
좀 빨랐어.
뜨겠냐?